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영 발품부동산입니다. 오늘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진영 코아루 아파트 46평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진영 신도시를 대표하는 아파트 중에 하나인 진영 코아루 아파트, 제일 큰 면적, 진영에서 제일 큰 면적인 46평이 여기 진영 코아루 아파트에 일단 위치를 하는데요. 405동, 6동, 7동에서 제일 앞동 쪽 라인으로 해서 전망도 상당히 좋고 또 그 생활권도 이용하기 편리한 그런 위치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46평은 지금 여기 말고도 동창원 IC 하우스토리에도 46평이 있습니다만 그쪽은 이제 약간 저희 코아루 신도시에 있는 코아루하고는 거리가 일단 약간 있기 때문에 참고로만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40평대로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아파트는 진영 중흥 에코시티 4차, 43평이 일단 준비가 되고 있는데 신도시 그 한 중심에 있는 코아루 아파트 46평 오늘 사진과 함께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향의 저층입니다. 오늘 저층이에요. 저층. 그렇다 해서 뭐 완전 1, 2층은 아닙니다. 46평이고요. 일단 코아루 아파트는 생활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형이고요. 일단 3억에 나와 있습니다만 괜찮은 분이 나타나시면 저 정도 가능은 하다 하시니까 조금 큰 평수를 찾으시거나 또 생활권 좋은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코아루 아파트 오늘 내부 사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진이 좀 많은데요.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파트 위치입니다. 위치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405동, 6동, 7동이 제일 앞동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쪽이 46평이 있습니다만 오늘 저기는 406동이 되겠습니다. 406동의 저층, 1, 2층 아닌 저층 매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전망도 잘 나오지만 또 저층 선호하시는 분들 요즘 많이 늘었죠. 그렇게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평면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요. 일단 이렇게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 거실까지 해서 포베이죠. 예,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중간에 여기 보시면 작은 방 사이에 이 가변형 벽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가변형 벽체가 들어가 있어서 이건 사진으로 제가 조금 더 안내를 해드릴 텐데 두 개를 하나처럼, 하나를 두 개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제 사진으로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자, 가볼게요. 입구에 있는 현관 전실입니다. 전실이 상당히 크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방들이 나타나는데 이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전실 부분입니다. 자, 전실과 보이시죠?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신발장이 있고요. 거울이 있습니다. 네.
좌우 보이시죠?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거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쪽에 거실 쪽 방향이 되겠고요. 이쪽 건너편 쪽에서 본 입구 쪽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거실인데 기본형입니다. 확장형이 아닙니다만 상당히 넓습니다. 네, 46평이다 보니까 확장을 안 하더라도 굉장히 넓게 나옵니다. 이쪽이 주방이 되고요. 이쪽이 현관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네, 구조를 잘 보시면 돼요. 상당히 넓고 또 쓰시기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아루의 47평의 특징은 이렇게 약간은 어두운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만 들어오시면서 뭐 인테리어 하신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죠. 자, 앞동 쪽입니다. 전망도 상가 쪽과 서지공원 쪽 이렇게 해서 다 나오는 쪽이 되겠고요. 네. 아, 굉장히 발코니가 넓습니다. 네, 좌우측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방입니다. 안방도 방 크기가 아주 큼지막합니다. 이쪽이 욕실이 있는 파우더 룸이 있는 곳이 되겠고요. 이쪽이 건너편 쪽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네. 깔끔하죠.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안쪽에 이제 파우더가 있고요. 이쪽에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이 안쪽에 있습니다. 네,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욕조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 뒤쪽을 보게 되죠. 예, 안쪽 동 쪽으로 보는데 이쪽도 확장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상당히 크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뒤쪽에 그 왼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마련을 해 놓으셨어요. 자, 이게 이제 그 입구 쪽에 있는 방 두 개입니다. 입구 쪽에 있는 방 두 개인데 가변형 벽으로 제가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책장처럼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문을 열면 옆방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 방문을 열면 두 개를 굉장히 크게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셨죠? 자, 이 문을 열면요, 이렇게 됩니다. 건너편 방으로 건너가면 이렇게, 네, 이쪽이 현관이고요. 욕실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네, 상당히 크고 넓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은 약간 이렇게 그 가려진 것처럼 보이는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인데요. 자, 인테리어를 통해서 여러 가지로 모양을 바꾸실 수는 있어요. 이렇게 가려진 이유가 있죠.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고요. 상당히 넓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컬러가 약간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고 나서는 밝은색 컬러로, 요즘 유행하는 컬러로 바꾸셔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식탁이 놓이는 자리로 되어 있고요. 네.
보조 주방 쪽입니다. 보조 주방도 마련이 되어 있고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죠. 네, 왼쪽이 세탁기하고 그 다음에 보일러가 위치를 하고요. 그리고 앞쪽 현관 쪽에 있는 공동욕실입니다. 공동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어요. 큰 평수다 보니까 의외로 반대로 돼 있어요. 안방 쪽에 욕조가 있고요. 바깥쪽에 샤워 부스가 있는, 그러니까 반대로 기존 아파트들과 좀 반대로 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렸던 진영 코아루 아파트 46평의 급매물이죠. 예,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3억에 나와 있는데 조금은 조정이 가능한 기본형의 매물이 되겠고요. 406동에 있는 약간 저층입니다. 저층의 매물이 됩니다. 큰 평수 찾으시는 분들, 사서 인테리어를 하셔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매물 3억 이하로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진영 발품부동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